네, 반갑습니다. 기만상입니다. 오늘 새로 출시된 신규 레이드 보스 타라크네라는 보스인데, 얘가 OX 퀴즈를 만들어가지고 총 5문제가 출시된다고 하는데, 여기 상세 설명을 보게 되면은 총 5문제고 만점은 100점이라고 하네요.
인간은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.
맞추면 정답 상자, 틀리면 오답 상자를 준다고 하니, 자, 조금 기대를 해보면서, 자, 타락 파괴지대에서 신비한 결정을 획득할 수 있다. 이건 당연히 맞는 말이지. 한 개 획득? 몬스터 길들이기는 2014년 8월 13일 서비스 시작했다. 이것도 맞지? 저 이 문제는 좀 까먹은데. 뭐였더라? 에라 찍자. 오, 맞았다. 전설의 탑은 50층까지 지랄. 전탑의 마지막 층을 클리어하면 전설 장비 뽑기권을 얻을 수 있다. 이건 맞는 말이지. 자, 이렇게 해서 만점을 달성하였습니다. 자, 퀴즈가 한 문제당 20점이란 게 좀 그런데, 자, 이렇게 하면 정답 상자 5개를 다 받을 수 있게 되죠. 오, 총 3개를, 보상을 3개를 받을 수 있는데 보상이 푸짐하죠. 10만 골드에 황금란까지 일단 다 수령을 해주고, 오, 보상 은근 꿀이다? 30만 꼭, 3만 꽃고란, 신비한 가루. 오, 별거 안 될 줄 알았는데 은근 좋네? 자, 이렇게 해서 타라크네 OX 퀴즈를 한번 풀어봤고요. 자, 다음 퀴즈는 00시 00분에 다시 진행할 수 있다고 하니까.